어, 어떤 교수님께 들었던 얘기는 뭐였냐면, 양막이 파열돼서 조산하는 케이스가 백 가지가 있다면 백 가지는 이유가 다 다르고 그 이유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단지 통계학적으로 볼 때 조금 노산인 경우에는 이른둥이 출산율이 높다라는 게 수치적으로 통계학적으로만의 어떠한 의미를 가질 뿐이지, 어, 이게 엄마가 잘못했어요, 아빠가 잘못했어요. 그러면 노산은 다 아이를 다 이른둥이를 낳느냐? 그렇진 않거든요. 건강하고 정년기에 결혼한 여성도 뭐 조산이 되는 경우도 있고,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원인을 규명하지 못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막연하게 이건 엄마 잘못이야, 이건 아빠 잘못이야, 이거 되게 잘못된 거죠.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이른둥이의 출산은 늘 수밖에 없는 현상이에요. 그리고 이런 현상은 이미 그 여성이 사회 진출을 많이 하는 해외 선진국에서는 보편화되고 통계학적으로 다 증명이 된 사실이거든요. 우리나라도 피해갈 수가 없어요. 이 상황에 대해서 만약에 이거를 사회가 모른 척 한다 그러면 어, 꽤 많은 대가를 치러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실례로 선진국들이 그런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이른둥이를 지원하고 또 그런 어떠한 그 이른둥이에 대해서 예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스템, 즉 산모에 대한 어떤 배려나 아니면 사회적인 어떠한 그 제도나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만드는 이유가 겪어봤기 때문에 만들거든요. 우리도 꼭 그거를 겪고 나서 힘들고 나서 이거를 하겠느냐. 그러니까 이거를 개인의 문제로 치부하면 당연히 올바른 국가적인 어떤 사회적인 제반이 마련이 안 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전혀 이른둥이는 장애아가 아니에요. 장애를 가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이에요. 만삭아들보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장애를 갖는 거는 약간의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이에요. 그러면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이른둥이는 다 장애아냐? 아니죠. 만삭아는 그러면 장애가 없느냐? 아니에요. 만삭아들도 태어나서 뭐 안타깝게 장애를 갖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. 또 장애라는 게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어서만이 장애는 아니거든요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른둥이는 통계학적으로 봐도 팔십 퍼센트, 팔십오 퍼센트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그 십오 퍼센트 정도, 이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도 사회활동을 하는데 대부분 큰 지장을 갖지 않아요. 극히 일부만 좀 안타까운 예로 갖는 거지. 그렇게 따진다면 만삭아들에서 생기는 어떤 장애, 후천적 장애의 비율과 비교해도 그게 격차가 크게 벌어진다고 보진 않아요. 그런 애들한테 장애라고 하는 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과격하게 표현하면 인격모독에 가까운 거죠. 그래서 이른둥이에 대해서 장애, 장애에 대한 어떤 편견을 갖는 거는, 어, 굉장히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. 정책하시는 분들 좀 고민하시고 또 주변에 있는 분들도 색안경 끼지 마시고 이 아이가 어느 순간에는 이른둥이라는 걸 모르게 되실 테니까, 예, 굳이 그거에 대해서 관심 갖지 마시고 그냥 예쁜 아이, 아, 귀여운 아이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